자, 이 차 방정식의 한 근은 마이너스 일과 영 사이에 있고 다른 한 근은 일과 이 사이에 있을 때 실수 a 값의 범위를 구하세요 했는데 최고차항이 음수인지 양수인지 모르는 상태에 있습니다. 자, 근데 영은 아니에요. 왜냐, 이 차라고 했기 때문에. 그러면 일 번 a가 영보다 작을 때 이렇게 한번 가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이 친구는 위로 볼록한 그래프가 될 거고 x축이랑 이렇게 만날 텐데 한 근은 마이너스 일과 영 사이에 있대요. 이렇게. 그 다음에 다른 한 근은 일과 이 사이에 있대요. 이렇게. 자, 그러면 a 값의 범위를 구하기 전에 어, 여기 마이너스 일에 대응하는 값은 음수가 될 거고 영에 대응하는 값은 양수, 그 다음에 다시 일에 대응하는 값은 양수, 이에 대응하는 값은 음수 이렇게 나올 겁니다. 자, 그러면 내가 먼저 식을 에프엑스라고 좀 놓겠습니다. 그러면 에이엑스 제곱 마이너스 에이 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마이너스 이 이렇게 될 거고, 그럼 f에다가 마이너스 일을 넣으면 a 플러스 a제곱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이가 될 거고, 그러면 a제곱 플러스 a 마이너스 육이다 라고 할 수가 있죠. 자, 그러면 이제 영을 넣는다면 마이너스 이가 나올 거고, 그 다음에 일을 넣는다면 a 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 사 마이너스 이 이렇게 될 거니까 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 a 플러스 이 이렇게 될 거고, 그 다음에 이를 넣게 된다면 사 에이 마이너스 이 에이 제곱 플러스 팔 마이너스 이 이렇게 돼서 마이너스 이 에이 제곱 플러스 사 에이 플러스 육이다 라고 할 수가 있겠네요. 자, 그러면 내가 이걸 풀려고 했더니 확실하게 알 수 있는 건 에프 영이 음수더라 라는 거를 알 수가 있었죠. 자, 근데 내가 아까 보니까 영에 대응하는 값이 양수가 떠야 돼요. 그러면은 이거 불가능한 경우가 되죠. 그래서 여기 모순이 생깁니다. 자, 그럼 이 번 a가 영보다 크다면, 그러면 이렇게 아래로 볼록한 그래프가 나올 거고, 여기가 일, 마이너스 일, 그 다음에 영, 그 다음에 일, 이 이렇게 된다면 일에 대응하는 값은 양수, 영에 대응하는 값은 음수, 일에 대응하는 값은 음수, 이에 대응하는 값은 양수가 나오겠죠. 자, 그런데 여기서 에프 영 한번 보면 마이너스 이 나왔어요. 그럼 음수 나왔습니다. 그럼 이건 아직 여기까지는 괜찮다. 그죠? 자, 그럼 마이너스 일의 값, 그러니까 a제곱 마이, 플러스 a 마이너스 육이 양수가 되어야 합니다. 그러면 음, a 플러스 삼, a 마이너스 이가 양수가 되어야 하고, 그러면 a는 마이너스 삼보다 작고 이보다 커야 되겠죠. 그 다음에 일에 대응하는 값, 그러니까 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 a 플러스 이가 음수가 되어야 합니다. 그러면 a제곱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이가 영보다 크다. 그러면 a 마이너스 이, a 플러스 일이 영보다 작다. 그러면 a는 마이너스 일보다 작고 a는 이보다 크다. 그 다음에 세 번째, 마이너스 이에이 제곱 플러스 사에이 플러스 육이 양수가 되어야 하고, 그러면 a제곱 마이너스 이에이 마이너스 삼이 영보다 작다. 그리고 a 마이너스 삼, a 플러스 일이 영보다 작다. 그러면 마이너스 일, 삼 이렇게 되겠죠. 그럼 그걸 수직선에 한번 표시를 해보겠습니다. 그러면 마이너스 삼보다는 작고, 그 다음에 이보다는 크고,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일보다는 작고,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이보다는 크고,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일과 삼 사이 이렇게 되겠죠? 그럼 세 개를 동시에 만족하는 부분이 요쪽이다. 그럼 정답은 이, A, 삼 이렇게 되겠습니다.